안녕하세요. 다원교육의 고등부 영어 강사 조안입니다. 자, 얼마 전에 치러진 목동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전체적으로 영어시험 어땠는지 총평과 더불어서 여름방학 어떻게 학습하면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목동고등학교 기말고사는요, 중간고사와 비슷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평이한 난이도였고요. 외부 지문 총 5문항 출제가 되었는데 이번에 조금 특이한 게 외부 지문이 서술형에서도 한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객관식에서만 외부 지문이 출제가 되었다면 이번에 서술형 요약문으로 하나가 출제가 되었고요. 목동고 특징이죠. 본질적인 독해력 강조하는 문항들 대세를 이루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목동고 또 시험범위 굉장히 다양하죠. 독해 프린트 총 8지문 들어갔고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그리고 학교에서 나눠준 어휘 문법 프린트, 교과서 본문 이렇게 다양한 시험 범위에서 골고루 다 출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조금 특징인 게 외부 지문에서 영영 기사, 최신 이슈가 하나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목동고는 다양한 시험 범위에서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를 조금 굉장히 좀 다양하게 출제를 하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본질적 <laughs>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험 범위를 통해서 학습해야 되는 양이 있고 그 다음에 본질적인 독해력이 갖춰져야지 1, 2등급이 가능한 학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님들이 시험 범위 대비를 할 때 저희가 보통 7 플러스 1, 8주로 대비를 하는데 이 8주 동안에 우리 아이가 1, 2등급 안으로 들어올 수 있냐 이 부분이 가장 등록할 때 핵심이 되는 것 같은데요. 목동 지역뿐만 아니라 대치동도 다 마찬가지인데 냉정하게 말했을 때 이 8주 내신으로는 3등급 이상으로 들어오기는 힘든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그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게 아니라 다른 외부 지문도 맞춰줘야지 이게 1, 2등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학교 때 어느 정도 탄탄한 기본기가 다뤄진 다음에 그 다음에 시험 범위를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는 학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목동고 이번에 조금 특이한 유형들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영영기사인데요. 외부 지문입니다. 이번에 의사들이 파업한 주제를 가지고 영영기사 시험 문제를 출제하셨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이 지문에서 묻고 있는 건 어렵지가 않기는 한데요. 밑줄 친 문맥상 단어가 어색한 부분을 찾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학교에서 준 어휘 프린트에 다 있던 단어입니다. 즉 학교에서 출제하는 기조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어휘 프린트를 나눠줬는데 이 어휘 프린트가 영영 기사로 이렇게 변환이 되었을 때 얼만큼 너가 적용을 할 수 있니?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다. 본질적인 독해력을 강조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항상 목동고 시그니처죠. 문법 프린트에서 어법 항상 매해 두세 개 정도 출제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이 부분이 올해 좀 특이한 부분인데요. 서술형의 외부 지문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약문에 들어갈 어휘를 넣는 구조, 약간 시간 부족을 유발할 수가 있다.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시간 부족이 조금 생겼을 수가 있는 문항이 되겠고요. 그런데 이 지문의 주제가요, 학교에서 나눠준 독해 프린트 주제와 거의 흡사합니다. 즉 주제가 비슷하지만 아예 다른 지문을 가지고 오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동고는 전체적으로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걸 착실하게 공부를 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등급이 3등급 이상은 보장이 되는 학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비로 시험이 가능한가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내신 시험 범위에 일단 해당하는 지문을 공부한다고 그렇다고 상위 등급이 나오는 학교는 아닙니다. 그러나 시험 범위가 많은 편이 아니에요. 목동고는 제가 이렇게 적어놨듯이 독해 지문이 총 30개 이하가 시험 범위입니다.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해요. 왜냐하면 강서고등학교는 이번 1학년 64기였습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독해 지문이 들어가는 시험 범위가 거의 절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분명히 여학생들 꼼꼼하게 공부를 하고 독해 프린트, 어휘 프린트 꼼꼼하게 다 봤다면 그래도 80점대 중후반은 나와야 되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그 90점대 이상은 극상위권 간의 싸움이기 때문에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 착실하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의 기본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반에 굉장히 좀 잘하는 영어 잘하는 친구들은 이번에 또 하나 정도 혹은 100점 이렇게 나오는 시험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이제 다음 주에 개강을 하는데요. 그럼 고등학교 1학년 입장에서 어떻게 여름방학을 대비를 하면 되는지 설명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등학교 영어의 기본이죠. 정확한 구문 분석이 첫 번째입니다. 정확한 구문 분석이 되지 않으면요, 학생들이 보통 감으로 해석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외부 지문이 출제가 되었을 때 문맥상 어휘 고르는 것, 그리고 서술형의 요약문 찾는 것, 이런 부분이 다 틀릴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구문 분석하면서 목동고도 어법 중요시하게 보는 학교이기 때문에 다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문어체에 자주 쓰이는 어휘를 무조건 공부해야 됩니다. 실제 학교에서 어휘 프린트 나눠주는 것도 만약에 그 부분도 어려워한다면 이번에 여름방학 때 고등학교 2학년 넘어서서 3학년 수준까지는 모두 다 선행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1학년 2학기 때 내신에 허덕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목동고 외부 지문도 마찬가지로 출제하기 때문에 실전 모의고사 매번 연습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배경 지식 확장하는 연습 여름방학 때 이어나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외부 지문 출제한 거 보시면은 학교에서 나눠준 독해 프린트와 유사한 주제를 다르게 영작을 해서 그렇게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확장하는 연습, 이런 것들도 1학년 여름방학 때 선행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개강할 강좌는요, 논리독해 스타트입니다. 토요일에 개강이고요. 아침반, 저녁반 나눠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 두 반의 난이도 차이는 없고 시간 관계상 나눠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에서 제가 특히 강점을 주는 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고등학교 2학년 그리고 3학년 모의고사 기출을 통해서 초고난도 문항들을 매해 수업 시간마다 40개 정도씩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 재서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총 5회에 걸쳐서 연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초고난도 문항 분석하기 전에 고등학교에서 구조를 어렵게 하는, 어법을 어렵게 하는 구조를 한 18개 정도 간략하게 풀고 나서 그 다음에 분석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휘장 같은 경우는 워드마스터 하이퍼 약 2,000개 정도 고등학교 2학년 그리고 3학년까지 다루고 있는 어휘를 모두 다 훑을 예정이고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목동고에서 영어 1등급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이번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95점 이상이다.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도 풀었을 때 한 10분 이상 그 정도 남고 안정적으로 1등급이 나온다. 이렇게 판단이 되시면은 이 아침 수업, 저녁 수업 말고 점심에 개강하는 2시 수업이 있습니다. 그 수업은 보통 고등학교 2학년 그리고 3학년 수능 대비 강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수업은 강서고 그리고 뭐 목동고 전교 1등권 그리고 하나고나 뭐 다른 고등학교에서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수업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영어를 좀 특출나게 잘한다, 1학년 수준을 넘어선다 그러면은 점심반을 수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목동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 대한 안내 그리고 다음 주 개강할 안내 강좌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혹시 목동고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다음 주에 개강할 강좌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질문이 있으시다면 설명이 끝나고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